행복! 여러분 안녕하세요. 얼마 전 윤석열 대통령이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서 용산 어느 국수집에 들어가는 것을 뒤늦게 발견한 예, 하사가 급히 예, 차렷 자세를 취하는 예, 그런 그 모습이 뉴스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멋있다는 댓글을 쓰신 분들도 있고, 야, 이 경례까지 했으면은 더 좋아하지 않겠느냐는 예, 그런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야, 혹시 대통령한테 <laughs> 경례 제대로 안 했다고 부대에 들어가서 혼나지 않았을까? 예, 이런 글을 쓰신 분도 있던데, 예, 제가 백 퍼센트 추정컨대 절대로 혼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 하사가 뭘 잘못한 게 없잖아요. 뭐 대통령이 온다고 사전에 알려진 것도 아니었으니까. 예. 그 사람이 휙 지나가는데 어, 보니까는 대통령이래 갖고 얼마나 <laughs> 당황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이처럼 그 높은 사람하고 군의 어떤 장병들이나 근무자에 관련된 예, 그런 사연을 제가 다룬, 어, 영상이 있었죠. 대통령, 국방부 장관 다 나와 하는 그 영상에 구독자님들이 다신 댓글 중에 한 두 개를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구독자 예, 멜로 볼더님의 댓글입니다. 같은 영내에 여러 사령부가 같이 있는 곳에서 군생활을 하던 시절, 그러니까 여기에 보니까 사단사령부, 야연대본부, 특공여단 사령부, 다른 사단 연대본부 같이 어우러져 있는 주둔지죠. 예, 저는 어딘지 알 것 같습니다. 예. 휴일 오전 유류고 근무를 서고 있었는데 체육복 차림에 모자만 쓴 두 분이 유류고 쪽으로 오는 게 보였는데, 평소 유류고 앞길은 다른 부대 간부들 왕래가 잦아 순찰 간부가 오는 경우만 근무 중 이상 유무를 보고하고 기타 간부들에 대해서는 그냥 충성 경례만 했었죠. 이 두 분도 통상 지나가는 타 부대 간부로 생각하고 충성 경례만 올리고 두 분은 지나갔는데, 그날 저녁 근무자 신고 시간에 사단 전 병력 단독 군장으로 근무자 신고를 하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의 행동이 사단 전체의 오물을 튀겼죠. 오전에 지나간 분이 사단장님과 전속부관이었답니다. 사단장님 지나가는데 근무 중 이상 유무 보고를 안 했다고. 제가 사단장님을 뵌 적도 없고 군복을 입지 않았고 체육모의 계급장도 잘 볼 수가 없었는데 억울했죠. 다음날 아침 우리 대대장님 사단에 불려갔다가 오고 대대 분위기가 엉망이었는데, 사실 그 시간 근무자가 면회를 나가 제가 자진해서 근무를 나간 거를 참작해 주셨는지 대대장님은 아무 조치 없이 지나갔지요.
옆 연대 외곽 근무자 둘은 군기교육대에 보내졌다고 하더군요. 예. 하여튼 우리 구독자님께서 참으로 아찔한 일이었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구독자 예, 정열을 불태우라 님의 댓글입니다. 신교대 때 주말 교회 종교행사에 갔는데 맨 앞열 사단장님 뒤 네다섯 번째 줄에 앉아있던 훈련병이 졸아서 사단장님이 툭 쳤는데 관등성명 안 되고 어, 뭐야 이 아저씨 예, 하는 표정을 잊을 수가 없다. 그 뒤에는 당연히 얘기 안 해도 라고 이제 쓰셨어요. 아마 그 사단장께 이제 관등성명 되지 않고 이렇게 멀뚱멀뚱 쳐다봤다고 조교들에 의해서 혼이 났던 것 같은데 이게 뭐 혼낼 일은 아니죠. 사단장님이 뭐 그러라고 한 것이 아닌데 조교들이 예, 과도하게 반응을 보인 것이죠. 다음은 휴가 자른 짬타이거 영상에 구독자 헬캣님이 쓴 댓글입니다. 영해 군인아파트 공사 감독 때 한 번은 주말에 그 현장에 사복 운동복에 모자 미착용으로 사령관님이 현장 옆을 혼자 지나가시다가 감독 활동으로 현장에 있던 제게 진행 공정을 물어보셨는데 사복의 사령관님을 한 번에 알아보지 못해서 신뢰할 뻔했었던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적어 놓으셨는데요. 사실 헬캣님은 현역이 아니라 민간인으로서 부대 공사 현장 감독으로서 있었던 일을 적으신 것이죠. 민간인인데도 불구하고 사령관을 몰라볼까봐 걱정했던 것이죠. 예.
행복!
이 세 개의 댓글 내용과 관련하여 예, 무엇이 문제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예, 나보다 계급이나 직급이 낮은 사람은 당연히 높은 사람인 나를 알아봐야 한다 하는 높은 사람들이 문제인 것이죠. 예. 자, 여러분 이런 얘기 들으면은 선뜻 생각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과거에. 예. 그렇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예, 도지사 김문수입니다. <laughs> 사건이죠. 예. 이천십일 년도죠. 이천십일 년도에 김문수 당시 경기도지사가 남양주 일일구에 전화를 해갖고 어, 나 도지사 김문수입니다 하고 밝혔어요. 근데 전화 받은 소방관이 도지사라 그러는데 별다른 반응이 없이 그냥 무슨 일이시냐고 이렇게 물었죠. 그랬더니까 예, 도지사 김문수라는 것을 거듭 강조하면서 상대의 이름을 이제 물은 거 아닙니까? 당신 이름 뭐냐 말이지. 소방관은 이름을 대지 않고 용건이 뭔지 빨리 말해라. 우리 일일구 바쁘다 말이지. 예. 이렇게 재촉하다가 계속 이제 김문수라고 그러니까 장난 전화라 생각하고 전화를 끊었던 것이죠. 예. 상당히 그 우픈, 예, 우픈 일이었습니다. 그 후에 예, 김문수 도지사가 그랬는지 밑에 사람들이 그런지 모르지만은 경기도 내에 있는 모든 소방관들에게 김문수 도지사의 목소리를 예, 익히라 그러는 예, 어처구니 없는 지시가 내려갔었다고 그 당시 매스컴에 막 도배가 됐었죠. 예.
아, 참 이게 <laughs> 웃기는 일이죠. 예.
행복!
제가 그 소령으로 막 진급했을 때 저 전방 어느 사단사령부 인근에 있는 독립포대에 저처럼 어떤 머리가 좀 희끗희끗, 저는 하얗지만 좀 희끗희끗한 사람이 와갖고 아침에 여기가 무슨 부대냐고 이제 근무자들에게 이제 물어봤어요. 근데 근무자들은 아침 새벽부터 예, 누가 와갖고 얘기를 하니까, 아, 할아버지, 그 쓸데없는 거 묻지 마시고 빨리 가시던, 가시던 길 가시라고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지나가는 사람이 계속 이것저것 이렇게 물으니까, 야, 이것을 좀 이상하게 여긴 거죠, 근무자들이. 야, 이거 뭐야, 간첩인가? 거수자인가? 뭐지? 예. 어, 이것을 이제 이상하게 여긴 그 위병소 근무자들이 거의 체포할 수준으로, 예, 자기들이 할아버지라 그랬던, 예, 그분을 이제 막 대하는 것이죠. 그랬더니까 그 할아버지라고 근무자들이 생각했던, 예, 그 할아버지가 급기야, 야, 내가 사단장이다 하고 이제 해서 난리가 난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 상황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되니까 독립포대 위병소 근무자가 이제 상황실을 보고를 해서 그게 쭉 사단까지 이제 보고가 됐는데, 실제 사단장 공관에 확인하니까 사단장이 이제 공간에 없었던 것이죠. 예, 그래서 사단장이 맞는 것이죠. 예. 그 이제 그 연유를 보니까, 어, 사단장님이 새로 왔어요. 사단장님이 새로 와갖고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난 김에 전속부관 또 안 데리고 산책 삼아서, 예, 지형도 익힐 겸, 예, 비포장 도로를 따라서 잠깐 걷다 보니까 사단사령부 옆에 어떤 부대가 조그맣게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슨 부대냐고 물어보다가 그런 이제 사단이 났던 것이죠. 예. 그 병사들이 뭐 잘못한 거 있나? 없죠. 예, 병사들은 잘못한 게 없어요. 예. 그래서 그 뒤에 뭐 그 사단장님도 그걸 갖고 그 병사들을 어떻게 뭐 혼내라 어떻게 하라 이런 일은 절대로 이제 없었죠. 오히려 이제 참모들이 긴장하는 것이죠. 사단장님 <laughs> 새벽에 일어나서 어디로 가실지 모르니까. 예. 그 사단장님도 이제 어떤 그런 애로사항을 알고, 어, 새벽에 돌아다니는 걸 그만뒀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행복!
근데 이제 비슷한 일이 제가 그 육사 훈육과를 하던 시절에도 이제 발생을 했어요. 어, 일 학년 생도들이 하계 군사훈련의 일환으로 이 수영훈련을 하기 위해서 동해안 그 망상초등학교에 가서 이제 한 일주일 이렇게 훈련을 하고 올라오는데, 어느 날 그 제위에 훈육관 위에 대대장님이 이제 훈육관들 네 명을 집합을 시켜갖고, 야, 그 생도들이 음? 상급자 보고 그 경례를 잘 안 하는데 경례 좀 잘 하도록 해라. 교육 잘 시켜라. 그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까, 아, 생도들이 생도대장, 저도 생도대장을 했습니다만은, 예, 별 한 개죠. 생도대장을 보고 경례를 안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 그럴 리가 있는가 하고 이제 나왔어요. 그래서 훈육관들이 가만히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생도들은 평상시에 저 백 미터, 이백 미터 떨어져 있는 상급 생도나 장교들한테도 경례를 뭐 칼같이 이제 하는데 어떻게 생도대장님한테 경례를 안 했을까? 그래서 혹시나 해갖고 이제 생도대장 그 전속부관한테 전화를 해갖고, 야, 아무개 중위, 어, 어떻게 생도들이 경례를 안 한 거야 그랬더니까 안 할 만한 사유가 있었던 것이죠. 생도대장님이 이제 그 다음날 생도들 훈련하는 걸 지켜보기 위해서 저녁 무렵에 이제 거기 현장에 도착하셔갖고 일과가 끝났으니까, 예, 군복을 벗고, 군복을 벗고, 예, 반바지에, 예, 위에는 티셔츠 입고, 어, 이 체육복을 뭐 썼나 그래요. 예. 이제 그런 복장으로 생도들이 쉬고 있는 그 초등학교 운동장을 가로질러 가니까 생도들은 그분을 장군이라고 생각을 안 한 것이죠. 그리고 그 당시 생도대장님이 생도들이 훈련 출발하기 일주일 전에 새로 오셨는데 취임식을 그 넓은, 엄청나게 넓은 연병장에서 해갖고 생도들은 생도대장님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경례를 안 하는 것이 맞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 예. 근데 그걸 갖고 생도들이 경례 안 한다, 아, 이렇게 이제 저희 그 대대장한테 이야기한 것은 제 입장에서는, 예, 생도대장님이 좀 잘못 판단하신 것 같아. 예, 그래서 이제 훈육관들이 대대장님께 가서 이제 자초지종을 말씀드리고, 어, 혹시 이제 생도대장님이 생도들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뭐 교육 문제라든지 이런 것을 오해하실 수가 있으니까 정확히 보고를 드리는 게 좋겠습니다. 예. 아, 그렇게 했는데 그 당시 대대장님께서 생도대장님한테 별도로 보고를 드렸는지 안 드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뒤에, 예, 그 생도대장 계시는 동안에 뭐 그런 문제를 갖고 다시 어떤 뭐 생도들을 교육을 하라 말라 하는, 어, 이야기는 다행히 없었습니다. 아마 뭐 그게 충분히 보고가 되고 생도대장님도 아, 야, 내가 좀 오버했나 뭐 이렇게 판단하시지 않았겠습니까?
행복!
그렇게 받아들이면 괜찮은데, 이제 우리 주변에 보면은, 예, 아까 우리 그 김문수 도지사 이제 이런 분들 외 군에도 여러분들이 있죠. 예. 내가 틀렸을 가능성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잘 틀리면서도 목소리는 커갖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래라 저래라 꼰대질을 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제가 모셨던 생도대장님이나 그 사단장님, 예, 이런 분들은 그걸 갖고 더 이상 뭐 이래라 저래라 지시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별거 아닌 것 같고, 예, 아까 우리 멜로 골돌님의 그 사단장님처럼 본인을 못 알아봤다 그래갖고 전 사단 병력을 혼내고 이렇게 하는 것은 좀 잘못된 거고, 김문수 도지사도 마찬가지죠. 소방관이 지금 매뉴얼대로 근무를 했을 텐데 자기 목소리 못 알아봤다고, 예, 그렇게 오버하면 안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예, 우리가 이제 그 겸손의 그 미덕을 이야기하는 변은 이길수록 고개를 숙인다 하는, 예, 우리 그 속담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예, 오늘의 장군은 지구는 나를 중심으로 돌지 않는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복!